스가랴 13장입니다. 1절 6절. 12장 10절로 14절은 여호와의 날을 애통하는 날로 소개합니다. 그 사람들은 여호와의 임재 앞에서 자신의 죄를 돌아보며 애통하게 될 것입니다. 13장 1절 6절에서는 이런 애통에 이어 이제 여호와의 주도 아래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 돌아올 길이 제시됩니다. 곧 죄와 더러움을 깨끗하게 하는 샘이 열리게 되어 이스라엘이 정결한 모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렇게 여호와의 날에 애통과 죄 사함을 통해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도 회복될 것입니다. 13장에서도 역시 그날에라는 표현을 반복하며 12장에서부터 시작된 주제가 통일되게 이어져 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1절에 죄와 더러움이라는 표현은 포괄적 의미의 죄를 가리키죠. 죄는 흔히 사용되는 개념으로 하나님의 기준을 어기는 것을 가리키고 더러움은 정결의식과 관련된 죄의 개념입니다. 각각 구분되는 개념을 가리키기보다는 두 단어가 한 쌍을 이루어서 온갖 죄를 포괄적으로 의미하고 있습니다. 샘은 생명 근원을 가리킵니다. 여기서도 죄와 더러움의 씻음을 통해 궁극적으로 생명을 인도하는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샘은 적절한 비유입니다. 죄와 더러움을 씻음은 곧 깨어진 관계 회복의 신호탄이죠. 궁극적으로 거룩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죄 씻음은 매우 중요합니다. 새 영을 약속하는 에스겔 본문 36장 25절 이하에서도 정결함 주제는 매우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1절에서는 하나님 백성이 범했던 포괄적인 죄를 하나님께서 온전히 해결하시겠다는 그분의 광범위한 은혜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2절에서 언급된 이름은 구약에서 종종 존재, 성격, 명성을 포함하는 용어입니다. 여기서도 우상의 이름을 끊어지게 한다는 것은 단순히 이름 정도가 아니라 우상의 존재, 명성 자체를 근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짓 선지자의 근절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회복과 관련이 있습니다. 신명기 18장 15절 이하에서 밝히고 있듯이 선지자를 세우는 것은 여호와 자신이시죠. 즉 주도권이 여호와께 있으며 선지자는 자기 뜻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뜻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에게서 오는 말씀이 아니라 청중이 듣고 싶어하는 말씀만 가려서 전하려 합니다. 예레미야 14장, 23장, 에스겔 13장 보세요.
그러나 여호와의 날에 청중은 자신이 듣고 싶은 말을 더 이상 거짓 선지자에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에 비추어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봅니다. 더러운 귀신은 12장 10절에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에서 같은 단어죠. 그러므로 귀신이라기보다는 사람의 영을 가리키는 것으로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12장 10절에서도 하나님의 영보다는 사람의 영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악한 영보다는 사람의 영에 작용하는 더러운 영향이나 더러운 생각들을 완전히 뿌리 뽑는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 칼로 그를 찌르리라. 3절은 우상과 거짓 선지자들의 근절을 강조하기 위해 가정의 예를 듭니다. 사람이 예언할 때 그를 낳은 부모가 칼로 찌르는 상황은 단순한 사실 묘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거짓 예언에 대해 분명하고도 확고하게 경고하고 거짓 예언의 근절을 알리는 말씀이죠. 부모의 사랑만큼 강한 관계도 거짓 예언을 근절하는 일에 방해가 될 수 없다고 말함으로써 이 거짓 예언을 없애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편 4절의 털옷은 선지자처럼 보이게 하는 눈속임 혹은 도구를 뜻합니다. 엘리야도 같은 단어는 아니지만 털옷을 입고 다니기도 했습니다. 여기서는 거짓 선지자들이 속이기 위해 겉으로 흉내내는 행위까지도 근절될 것을 말합니다. 3절이 실제 일어난 일을 진술한 것이 아니라 가정의 예를 든 것처럼 5, 6절 역시 가정의 예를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6절에 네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아마도 거짓 선지자들이 신의 뜻을 구하기 위해 자해해서 생긴 상처를 가리킬 것입니다. 바알 선지자들이 간구한 바를 얻기 위해 자해하는 모습이 성경에도 나오죠. 상처를 물어보는 것은 네가 거짓 선지자가 아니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이렇게 물어볼 때 친구 집에서 난 상처라고 하는 것은 어불성설이죠. 나는 거짓 선지자가 아니라고 거짓으로 핑계를 대는 것에 불과합니다. 이는 거짓 선지자들이 공공연하게 배척될 것을 보여주는 예언입니다.
7, 9절입니다. 갑작스럽게 목자에 대한 심판 내용이 나오는 듯합니다. 그러나 12장부터 이어져 맥락을 고려하면 여호와의 날은 여호와 앞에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구별되는 날이기도 함을 보여줍니다. 여호와의 날은 구원의 날이기도 하지만 애통과 죄 씻음의 날이기 때문이죠. 여기서 여호와의 날은 양을 흩어서 그 가운데 남은 자를 세우는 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7절의 첫 표현인 칼은 이미 11장 7절에서도 심판의 도구로 언급된 바 있습니다. 여기서도 심판의 인상이 매우 강렬할 것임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칼이 목자를 치고 그로 인해 양들이 흩어지는데 강렬한 칼의 이미지로 시작해서 급박하게 양들이 흩어지는 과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목자는 스가랴 선지자가 상징 행동을 통해 수차례 보여주기도 했으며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계속해서 가리켰습니다. 여기서도 역시 목자를 치는 행위는 양을 흩는 과정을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내 짝된 자의 내 짝은 건강하고 젊고 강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는 심판의 칼과 대조를 이루죠. 동시에 역설적으로 칼의 심판이 강력할 것임을 보여줍니다. 8절에서 선지자는 이 온 땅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남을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3분의 1에 대한 언급은 에스겔 5장 2절을 연상시키기도 하죠. 3분의 1이라는 표현은 연단을 통해 하나님 백성으로 남게 된 남은 자를 가리키는 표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8, 9절의 묘사는 역사적으로 성취될 사건이라기보다는 종말론적으로 여호와의 날에 성취될 일반적 묘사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신실하지 못한 자들에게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이 되지만 신실한 남은 자들에게 여호와의 날은 연단을 통해 받는 구원의 날이 될 것입니다. 한편 8절에 멸망하고 라는 표현은 언약과 관련된 의도적 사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문자적으로는 자르다라는 의미를 지니지만 언약을 맺다라는 뜻으로도 사용됩니다. 언약을 어길 경우에 처하게 될 상황을 동물의 쪼개짐을 통해 보여주듯이 이제 언약을 어긴 자들도 이와 같은 심판의 운명에 처해지게 됩니다.
9절에서는 남는 3분의 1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여 시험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내 이름을 부를 것이라고 하죠. 여기서 부른 말은 사랑의 기호와 같습니다. 즉, 내 이름을 부르리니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회복, 소통을 의미합니다. 요엘서 2장, 스바냐 3장 보세요. 다시 말해 온전한 여호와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됨을 보여주는 종말론적 구원 표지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내 백성이라 하시고 이스라엘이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한다는 것은 전형적으로 하나님과 그의 백성의 친밀한 관계, 깨어진 언약이 다시금 회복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26장, 예레미야 30장 32장, 에스겔 36장 37장, 요한계시록 21장 참조하세요. 성결한 도시 예루살렘, 거짓이 사라진 예루살렘, 연단하여 거룩하게 된 예루살렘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